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스젤라입니다. 안녕! 여러분 저 좀 바뀐 것 같지 않나요? 저 앞머리 잘랐어요. 어색하죠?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것은 타오바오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오바오 잠옷 하울을 할 겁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입고 있는 요 옷이 첫 번째 착장인데요. 귀엽죠, 여러분? 이게 바로 아보카도 잠옷이에요. 이거 앞머리가 다 좋은데 이렇게 한번 할 때마다 자꾸 이렇게 만져줘야 돼가지고 되게 불편하네요. 오랜만에 앞머리 했더니 힘들다. 그래서 이건데요. 이게 제가 작년에 이 쇼핑몰에서 잠옷을 샀었어요. 이거 여기서 하나 사고 그리고 다른 곳에서 또 하나를 사서 총 두 개를 샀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보풀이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제가 아마 샴푸가 <laughs> 스크래처 긁는 소리. 그래서 제가 그 보풀 일어난 것 말고 보풀이 하나 더 일어나지 않은 잠옷을 구매한 곳에서 대부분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거기서 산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아보카도 무늬가 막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고 색깔은 약간 에메랄드빛 나는 그런 녹색 계열의 색깔이에요. 그리고 요 카라가 너무 귀엽잖아요, 여러분. 요 카라가 레이스로 되어 있는 카라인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샀죠. 근데 사진에는 소매가 굉장히 긴 걸로 나왔는데 역시나 제가 키가 크고 그래가지고 소매가 저한테 많이 짧아요. 길게 입으면 더 귀여웠을 텐데, 그쵸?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깨 맞고 이 정도면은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요 리본 있잖아요. 이게 보시면은 원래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달려야 되는데 여기 한쪽에 두 개가 다 달려있어요. 그냥 꼬매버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리본이 살짝 우측으로 조금 치우쳐 있는 듯한 <laughs> 그런 기분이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잘 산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짠! 그리고 다음 이거는 제가 3X 라지가 있길래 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소매가, 우와, 소매가 저한테 맞아요, 여러분. 그리고 바지도 길이도 저한테 맞고 지금 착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잠옷은 좀 딱 맞춰 입기보다 저는 좀 약간 오버핏을, 모든 옷을 오버핏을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되게 마음에 들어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간만에 진짜 딱 맞는 잠옷을 찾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고 일단 요 무늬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딱 진짜 잠옷인 느낌이 막 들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런 것 좀 많이 팔아줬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앞에 앞주머니가 없네요. 보통 제가 시킨 거 잠옷의 대부분은 앞에 앞주머니가 있었는데 여기는 포켓이 없고 바지 주머니는 웬만하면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지 주머니는 있고 보시면은 요 소매랑 바지도 지금 조거처럼 여기가 밴딩이 고무줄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약간 좀 모여있는 호박 모양이라서 되게 귀여워요. 좀 짧고 막 귀여운 체구분들이 입으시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저는 커가지고 그런 핏이 좀 안 나와서 아쉬운데 좀 이렇게 체구가 작으신 분들이 입으면 되게 너무 귀엽겠다. 아마 저보다 훨씬 잘 어울리실 거예요. 저는 키가 크니까 아무래도 좀 이렇게 귀엽게 입으려면 힘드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잠옷을 입어봤는데요. 지금 두 벌 입었는데 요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3X 라지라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하얀색이라서 좀 때탈까봐 조금 걱정이긴 한데 혹시 하얀색이 너무 때탈까봐 좀 그러신 분들은 옐로우도 있었고 핑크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다른 색깔도 있으니까 잘 서칭하셔가지고 고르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미키마우스 잠옷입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를 구독하신 지 조금 되셨다면 제가 미키 덕후, 디즈니 덕후인 거는 다들 아시죠? 그래서 미키마우스는 제가 옷이나 뭐나 보면은 약간 조금의 충동 구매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 이것도 이제 제 키에 비해서 소매가 <laughs> 짧은 편이긴 한데 그 부분은 제가 감안하고 샀으니까. 근데 제가 X 라지를 샀거든요. 딱 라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어깨 보면은 딱 라지 사이즈고 통 같은 경우도 딱 그냥 딱 맞는 핏으로 나온, 오버핏이 아니고 맞는 핏으로 나온 잠옷이어서 솔직히 저는 오버핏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지만 요 미키마우스는 여기 앞에 포켓이 있고요. 양쪽에 주머니가 다 있습니다. 잠옷이 주머니가 있는 게 저는 조금 중요하긴 해요. 왜냐하면 그냥 집안일 같은 거 할 때도 핸드폰을 좀 포켓에 넣으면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이것저것 넣으면 아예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저는 더 편하다고 생각이 돼서 여기 이 가슴의 주머니랑 그리고 이제 바지 쪽에 주머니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소매가 이렇게 따로 소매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예쁘게 따로 박음질이 되어 있어요. 선 처리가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귀엽고 프린팅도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거 봐요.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잘 샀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제가 하울을 하면서 항상 느끼지만 저는 잠옷 하울 할 때가 가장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샴푸야, 너도 출연하고 싶어서 왔죠? 인사해 그럼. 귀엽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샴푸입니다. 아, 귀여워. <laughs> 저는 그러면 다음 옷을 또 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사건 여러분. 와, 이거 2X라지 샀는데 소매 맞아요. 대박 사건. 이거 제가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여름에 샀던 그 딸기 원피스 잠옷 기억나시죠? 그거랑 똑같은 패턴이어서 제가 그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보자마자 샀단 말이죠. 근데 핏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너무 잘 샀다. 딸기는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laughs> 이것도 아까 미키랑 똑같이 이렇게 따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소매도. 너무 좋아. 저는 이렇게 딱 손바닥을 요만큼 덮는 기장이 좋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손을 다 이렇게 덮는 한 요 정도 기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그래도 요 정도, 팔목까지 가려주는 정도도 엄청나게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이것도 포켓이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녹색 리본이 되어 있어가지고 포인트가 약간 딸기의 그 꼭지 색깔처럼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인간 딸기 잠옷이라고 이름을 붙여야겠어요. 너무 귀엽죠? 물론 여기 바지에도 주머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핏도 전에 미키마우스? 이거 전에 미키마우스 잠옷보다 핏도 훨씬 허벌하고 더 활동하기 더 편해요. 너무 귀엽죠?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핑크색에다가 완전 화이트도 섞여 있고 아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재질도 보면은 그렇게 막 싸구려 재질이 아니고 두께도 적당한 두께여서 한겨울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봄, 가을, 겨울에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인 것 같아요. 괜찮다. 이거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단추도 여러분 여기 단추 디테일 보이시나요? 단추 너무 귀엽죠, 여러분? 완전 귀여워요. 약간 우드 톤의 그런 단추인데 너무 귀여워요. 이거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이 박음질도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 여기 진짜 잘 처리가 되어 있어요. 짠! 후! 후! <laughs> 여러분 이거는 수면 잠옷으로 제가 산 거예요. 너무 귀엽죠? 이게 바지랑 세트인데요. 지금 입으니까 더워요. 바지랑 세트인데 이것만 떼면은 요것만 그 단추만 풀으면은 그냥 일반 잠옷 위에다가 그냥 걸쳐서 추울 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엑스라지를 샀는데 소매랑 바지 기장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바지가 조금 더 길었으면 더 귀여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는 저한테 엄청 감지덕지한 그런 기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게 완전 초극세사라서 겨울에 한겨울에 입어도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하트 모양의 주머니가 달려있거든요. 짠! 모자 너무 귀엽죠, 여러분? 쓰면은 뒤로 하면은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소매도 약간 요렇게 팔랑팔랑한, 이게 뭔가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그래요. 네. 순서를 매길 수가 없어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주머니가 여기 이렇게 하트 주머니가 있긴 한데 바지에는 주머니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자, 어쨌든 이번 하울은 여기까지고요. 잠옷을 총 5개를 제가 주문을 했어요. 너무 많이 사도 어차피 다 못 입으니까 어차피 또 내년에 마음에 드는 걸 또 살 수도 있고 하니까 이번 쇼핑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습니다. 와! <laughs> 지금 물건이 세관 심사를 지금 받고 있는데 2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타오바오 물건이 지금 2개가 더 오고 있는데, 그리고 저번에 우리 구독자분이 댓글로 후드티랑 후드 점퍼 같은 거 보고 싶으시다 그러셔가지고 제가 지금 열심히 찾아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냥 좀 약간 밋밋한 거보다는 그래도 포인트가 좀 있는 옷들을 위주로 좀 찾아보고 있는 중이니까 그거는 조금만 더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작년에 후드티 샀다가 다 망쳐가지고 다 망했거든요. 그래서 좀 후드티는 조금 서칭을 좀 잘하고 후기도 잘 보고 조금 선별해서 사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열심히 보고 있죠. 자, 그래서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알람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보고 싶으신 컨텐츠 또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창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 여기 댓글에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인스타로도 저에게 이제 메시지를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보고 댓글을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